<laughs> 어둠의 제물로 바쳐주마.
삐삐 삐비비. 네 전술은 내 초능력으로 이미 다 꿰뚫어봤어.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다. 해사 마법 발동! 야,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났어.
내 차례다! 드로우! 여기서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다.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를 소환! 게다가 사이코 쇼커는 특수 능력을 갖고 있지. 함정 탐색 능력을 말이야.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laughs> 가라, 사이코 쇼커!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
사이버 에너지 충격파!
석공 마법 발동!
<laughs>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다. 내 차례는 끝났어.
결투를 계속하자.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laughs> 가라, 사이코 쇼커! 사이버 에너지 충격파!
야! 방금 공격은 제법 꽤 아팠다.
자, 네가 할 차례야, 무능력한 친구.
노래는 끝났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겠다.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 <laughs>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배틀이다! 내 몬스터의 상대가 안 돼! 몬스터로 공격이다!
안 됐군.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
야! 천하인 내가 이렇게까지 당하다니.
자, 네가 할 차례야, 무능력한 친구.
내가 불리한 상황이야. 드로우.
이 몬스터는 네 필드 위에 몬스터 두 마리를 제물로 삼아서 너의 부하가 된다. 용암 마신 라바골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넘기겠다.
초능력을 쓸 필요도 없어. <laughs> 몬스터 효과.
용암 마신 라바골렘의 효과 발동!
이 녀석! 인조인간 사이코 리터너를 소환!
<laughs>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laughs> 네가 졌어.
함정 발동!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
기분 좋은데? 상대가 함정에 걸린 순간은 말이에. 야! 방금 공격은 놀이는 끝났어.
<laughs> 차례를 마치마.
오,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겠다.
비비비, 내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용암 마신 라바골렘의 효과 발동! 기분 좋은데? 상대가 함정에 걸린 순간은 말이에.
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으! 으!
지속 함정 발동!
<laughs> 이제 그만 포기해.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
안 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아! 천하의 내게 놀이는 끝났어.
이런, 차례를 넘기겠다.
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차례를 넘기겠다.
그, 이런, 내 차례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용암 마신 라바골렘의 효과 발동!
야! 으아, 이, 이럴 수가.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를 소환! 게다가 사이코 쇼커는 특수 능력을 갖고 있지. 함정 탐색 능력을 말이야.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주마! 몬스터로 공격이다!
기분 좋은데? 상대가 함정...
으아! 카드 게임의 강자가 되는 게 동생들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었다고! 그런데...
<laughs> 내가 이긴 것 같군.